공정한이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이 먹힐까 싶기는 한데.
어, 저한테 화내는 거 이해합니다. 아까 뭐 표, 음, 뭐 표 얘기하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표 생각하면 안 해야지 이런 거.
아, 화난 거 아니에요.
예, 저도 압니다. 예, 그러나 정치를 하는 이유는 세상을 바르게 공정하게 하자고 하는 것이지, 예, 내가 무슨 뭐 도지사 일 년 더 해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죠. 표를 의식 안 하니까 하는 얘기입니다.
네, 감사해요.
예, 그, 예, 그 점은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저희가 압니다. 이게 수십 년 이렇게 했잖아요.
예.
예, 소위 예, 단속한다고 말을 해놓고 안 해. 뭐 법률 제정해놓고 안 지켜요. 아, 뭐 원래 세상이 그런 거니까 앞으로도 그러겠지. 그래서 심지어 불법 영업장에 대해서 권리금을 받는 상황까지 발생하는 거잖아요. 예, 근데 이게 뭐 이런 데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우리 사회 곳곳에 있어요.
아, 근데 방향을 이상하게 잡으시네요.
잠깐만, 제가, 아, 잠깐만.
그렇게 잡지 마세요. 우리 나쁜 사람들 아니에요.
가능하면 제가 말씀드릴 거 하고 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?
예, 말씀하세요. 예, 말씀하세요.
예, 말싸움 하자는 건 아니니까.
방향을 이상하게 잡으시니까 살짝 불쾌하네요.
어, 그럼 당연히 불쾌하죠. 어떻게 안 불쾌하고 얘기하겠습니까? 저도 불쾌하기 마찬가지인데.
들으세요.
예. 여러분이, 그러니까.
경기도민한테 받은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희가 아픔을 얘기하는데 본인의 원론적인 얘기 결정은 다 져놓고 지금 넋두리 하는 거잖아요.
제가 막, 제가 아까 얘기했는데, 근데 얘기를 하지 말까요?
결정은 다 져놨네 지금.
아니 본인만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가만히 좀 들어보시죠. 왜 혼자만 얘기하고 있어요? 지금 얘기하고 있으니까 들어봐야 되잖아 끝까지. 좀 기다려봐요. 말 끊지 말고.
여러분이 하신 얘기에 제가 답을 드리는 중이잖아요. 오엑스로 하고 끝내버릴까요? 네, 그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잠깐만 계셔보세요. 저는 전체를 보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그 중에서는 우리가 법이라고 하는 형태로 합의해 놓은 것을 지켜야 돼요. 안 지키는 사회에 정말 미래가 없습니다. 여러분은 아프겠지만 그 아픔에 저도 공감은 일부는 해요. 실제 신고 들어오고 그럽니다. 네, 그런 점도 있어요.
근데 손님들 내려가서 내려가서 거기 뭐, 뭐 먹을 수가 없다. 이 돌멩이밖에 없는 데서 어떻게 음식을 먹는다.
그렇다고 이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다 보면 천 걸음이 돼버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. 한 걸음만 갔으면 누가 뭐라 그럽니까?
너무 많이 이걸.
<laughs> 아니, 아니, 자꾸 너무 그래 복잡하게 얘기하면은 안 된다고 해요. 나는.